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1월 전반적인 운세 흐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다양한 운세풀이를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11월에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드리겠습니다. 1948년생 쥐띠는 명리학적으로 지혜와 기민함을 상징하는 띠로 예리한 통찰력과 빠른 적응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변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그에 맞추어 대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타인에게도 믿음직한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쥐띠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재능이 다방면에 걸쳐 있어 새로운 기회와 정보를 찾는 데 능숙하며 늘 자신의 목표를 향해 성실하게 나아가는 성향을 보입니다. 11월은 1948년생 쥐띠에게 그러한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로 다양한 기회를 만나고 새로운 성과를 이룰 가능성이 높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달에는 쥐띠의 예리한 판단력과 신속한 행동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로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이 자주 찾아올 것입니다. 1948년생 쥐띠는 평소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편이므로 이번 달에도 체계적인 사고와 준비가 성과를 더욱 견고히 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만 새로운 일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기회를 포착하고 과감하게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쥐띠의 기민한 성향이 발휘되어 빠른 시간 안에 성과를 낼 수 있는 상황이 자주 생길 수 있으며 이러한 기회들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더욱 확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신속한 판단이 중요한 만큼 모든 상황에서 충분히 검토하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측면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거나 기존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쥐띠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진솔한 태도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번 11월에는 이러한 신뢰가 더욱 견고해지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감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쥐띠가 그동안 소홀히 했던 사람들과 다시 연결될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되거나 새로운 협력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인 활동이나 모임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러한 인연들이 앞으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재물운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1948년생 쥐띠는 재정관리에 있어 신중한 성향이 있어 불필요한 지출을 삼가고 미래를 위한 자산을 꾸준히 모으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번 달에는 큰 수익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자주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재정적인 안정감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지나치게 큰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정성을 중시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11월에는 주변에서 투자나 재정에 대한 조언이 들어올 수 있으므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협력하여 재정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를 피하고 자신만의 원칙을 유지한다면 이번 달의 재물운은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쥐띠는 평소 신체적 건강보다는 정신적 안정을 중시하는 편이지만 이번 11월에는 체력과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신체적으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시기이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는 활동이나 취미 생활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만약 건강검진을 받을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에 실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적인 건강관리를 통해 체력을 회복하고 새로운 도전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1948년생 쥐띠에게 11월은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달은 자신의 가능성을 확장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얻는 도움과 조언을 바탕으로 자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면서 건강관리를 통해 신체적인 준비를 갖춘다면 11월은 쥐띠에게 있어서 매우 의미 있는 성과를 이룰 수 있는 시기로 기억될 것입니다.